오늘은 안산 부곡동을 답사하였습니다. 투룸 빌라이며 거실 겸 주방이지만 큼직하고 베란다와 테라스가 있습니다. 연식은 2016년식이며 두세 식구가 살기 좋은 매매가 1억 1,500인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백빌라TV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상록구 부곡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2016년식 빌라입니다. 일단 외형부터 보시겠는데 오늘 소개하는 빌라 외형 이거예요. 엘리시움이고 여기 1층에 주차 100% 가능하고요. 그 뒤쪽에 개별 창고가 있습니다. 층수는 5층 건물에 5층 투룸이에요. 지도로 위치 설명 도와드릴게요. 오늘 소개하는 빌라 위치 여기고요. 버스 정류장은 여기랑 여기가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정재초등학교 다닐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신혼부부나 두 식구 살기에 더없이 좋고요. 수인산업도로 타기 정말 좋습니다. 내부 현관부터 보시겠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신발장이 여기 있고요. 여기 이제 짜투리 공간인데 여기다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네요. 그냥 뭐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현관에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이 현관을 들어서면 이제 거실 겸 주방인데 실질적으로 거실은 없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이게 투룸이지만 싱크대 일자형의 냉장고 2대 가능하고요. 식탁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방까지 오는 길이 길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짜투리 공간 여기다가 붙박이장이나 키 큰 장 설치를 하셔도 뭐 돌아다니는데 크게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여기 이제 안방 사이즈 보이시죠? 제가 각 방이랑 뭐 주방 겸 거실 사이즈는 체크를 해 두었으니 나중에 참고하시고 뭐 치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은 그냥 3룸 화장실이랑 뭐 크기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작은 방. 여기가 좀 특이한 게요. 여기 테라스도 있고 이제 베란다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이제 테라스인데 위에 어닝이 설치가 되어 있고 좌측은 이제 테라스, 우측은 이제 세탁기 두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쪽에다가 세탁기랑 이제 건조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매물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5층 건물의 5층 2016년식 매매가 1억 1,500만 원이고요. 이건 두 식구, 세 식구 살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위치는 뭐 그냥 뭐 부곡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매물에 대해서 더욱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여기 좌측 상단에 매물번호 그리고 우측에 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저희 안산 태백빌라TV 뭐 1억대부터 9천대, 8천대, 뭐 2억, 3억 다양하게 매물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이상 태백빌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